반갑습니다. 준혜입니다.
백호입니다.
어, 여기는 공항입니다. 깜란공항. 국, 국내선.
국내선.
어, 국내선.
이제 호치민 삼 일 하고 이제 나트랑으로 이제 가려고.
호치민 삼 일 지나고 이제 나트랑 가려고 공항 왔습니다. 지금 오후 네 시.
국내선 공항.
지금 한 1시간 반쯤 뒤에 타고 저녁 초저녁쯤 되면 들어가니까 간단하게 여기서 어, 가는 인사만 하고 나트랑 공항 도착하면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뿅!
뿅.
나이키 매장이 들어와 있다. 팔 번 팔 번 게이트. 음. 엄청 많네. Toilet. Toilet.
박수. Seventeen right here. 괜찮아 괜찮아 이런 일들 많잖아. 꼬일 대로 꼬인 일들 주머니에 폰인 줄.
반갑습니다. 준혜입니다. 나트랑 깜란공항 도착했습니다. 이 백호 지금 어디 갔어? 깜란공항. 지금 시간 여섯 시, 현지 시간 여섯 시, 한국 시간 여섯 시쯤 되겠네요. 여기 유심, 어, 왔다.
어.
야라 인사.
반갑습니다. 백호입니다.
어.
드디어 나트랑에 도착했습니다.
나트랑이 나트랑.
나트랑인데 진짜 사람이 진짜 다른
원래 이미그레이션, 이미그레이션 한다는데 이 시간 안 하나 봐. 뭐 이미그레이션 오래 한 두 시간 한다면서 난리를 치기 샀더만은.
어, 없, 없던데? <laughs> 없었어요, 오늘은.
우린 이미그레이션 자체를 안 했어요. 짐 찾고 바로 나왔습니다.
근데 이, 예, 이 시간
이 시간인지 뭐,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다.
어, 뭐, 모르겠는데.
여기도 앞에 나가면 그거하고 똑같아. 호치민처럼. 호치민 딴손누에서 봤는데 호치민처럼 요 오른쪽 가면 버스가 있거든. 여섯 시밖에 안 되는데 엄청 한산하다. 가자, 홍기야. 거의 밤 열두 시 분위기인데. 우리 비행기밖에 안 들어와서 그래. 한산한 게. 좀 습하네. 습하기는. 자, 건널목 바로 나오시면 오른쪽 버스 보입니다. 버스. 저희는 이거 타고 갈 건데요. 아니네. 버스. 시내까지 가는 버스입니다. 시내까지는 한 사십 분, 대략 차 막히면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지금은 차가 만석이라 지금 걸 못 타지 싶네. 비용은 이천오백 원, 오만 동. 저희는 없어가지고 지금 다른 걸 한번 try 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, 십이 인승 미니버스는 한 사람당 일 인당 얼마씩 해서 다 차면 가는 방식.
우리가 버스가 이만 원이었어.
이만 이천오백 원?
이만 이천오백 원.
아니, 버스는 이천오백 원.
그러니까 다 다섯 명.
다섯이 만 원.
만 이천오백 원.
만 원. 만 이천오백 원? 아, 만 이천오백 원. 여기, 여기는 한 사람당 오천 원?
이만 오천 원. 이만 오천 원이네. 한 사람당 어, 이만 오천 원이니까 한 사람당 오천 원.
어, 오천 원.
어. 십만 동.
소스 안 돼. 이걸 기다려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.
고민하는 거.
시기가 지금 try 하고 있어.
저도 이거 try가
아니, 이거 깎아달라고 지금 하고 있어.
깎는 게 아니긴데.
그거 오십만 동 얘기했거든.
이만 오천 원 얘기했다. 우리는 사십만 동 얘기하고 있네. 아, 오케이. 자, 여기서 그만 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.
우리는 십이 인승. 처음 타는 십이 인승.
십이 인승 첫 도전.
아, 첫 도전.
첫 도전.
근데 별로 뭐,
깜란 공항에서 시내까지
예.
네.
사십 분.
어, 좋다.
아.
가격은 뭐 우리 다섯 명인데 짐 다섯 개 싣고,
그렇네. 아, 저 왜냐면 성우 형, 우리끼리만 타고 게 아니니까.
네.
그래.
어, 그래서.
현지 아들은 한 사람당 십만 동 주고 오천 원 주고, 우리는 그럼 뭐 오십만 동인데 십만 동 깎아가 사십만 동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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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만 동.
근데 보니까 한 저기 사십만 동 이하는 좀 힘들 것 같아요.
네.
사십만 동 이하는 힘든, 힘든 걸로.
네,
다섯 명 기준 잡았을 때 짐이 좀 많으니까.
다섯 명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럼
네, 집,
예.
우리는 한 사람당,
우리, 우리, 우리는 사, 우리는 좋죠.
네.
한 사람당 거의 근데 십만 동이 노멀이네.
그러니까.
타는 사람들이 조금 있는 사람들이 타는 것 같은데.
근데 짐이 또 우리가 또 많으니까.
생각이 되게.
버스가 타이밍이 바로 잡혔으면 저거 타면 되는데 저기 풀이 차가지고.
바, 바로 왔죠.
많았어요.
풀이야 저거.
아,
저거 타면 또 우리가 또 타버리면 또 기다려야 되고.
기다려야 되니까.
이미그레이션도 이게 시간이 우리밖에 안 들어가.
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비행기가
어, 조명 줄여줍니다. 자, 우리도 어, 안 들어오네. 우리도 이만.
나중에 뵙겠습니다.
음, 나중에 뵙겠습니다.
숙소 앞에서 뵙겠습니다.
뿅.
뿅.
어?
형 정석으로 싸는 법을 한번 찍어갖고 올려야
아, 아.
저 좀, 저 좀 하고 있어요.
찍고 있나?
예.
젓가락 찍으면 되는데 손으로 할게요. 고기 하나, 롤 튀긴 거 하나, 망고 덜 익은 거. 뭐 하나씩 야채는 하나씩 넣어도 되고 뭐 두 개씩 넣어도 되고 자기 양껏 먹으면 되는데 세 번 비벼 먹을 거니까 세 개. 요거는 또 그냥 나오는 게 있으니까 또 굳이 이렇게 두 개씩. 고수 민트 두 장. 민트 고수는 나는 줄기를 안 먹기 때문에 한 번 먹을 양에 뿌려주고, 상추 한 장. 그 다음 뭐있지? 아, 여기 딱 노멀입니다. 어, 부추가 나와 있습니다. 부추. 얘도 부추.
아니, 그건 아니고. 이거 따로 시킨 마라 슬라문에 자, 한 입, 두 입, 세 입짜리 맥주 한잔 딱 하고.
소스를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아, 소스는 원래 이 주황색 이 칠리는 아니고 좀 단 소스, 달달해.
소스.
여기 좀 칠리 소스니까 좀 센 소스니까 요거 한 숟갈 넣고 요거 한 숟갈 일 대일 비율로 하면 딱 맵고 맛있는 걸로. 자, 맥주 한잔하고 또 담가가
아니면 숟가락으로 양념을.
음, 음. 키포인트는 무조건 건강한 맛. 난 원래, 원래 고수를 좋아하니까 이 민트 향이나 뭐 좀 센 고수도 좋겠는데 저 정도 고수 정도면 고수 못 먹는 사람도 아주 쉽게 향을 조금 맡으면서 먹을 수 있고, 나중에 좀 아삭 뭐 고기 뭐 베트남 뭐 태국 소스 같은 뭐 이런 소스들은 다 호불호가 없기 때문에 한 사람 앞에 열 개 이상씩 먹을 수 있어요. 열 개 이상씩 무조건 오시면 넴느엉도 무조건 오셔야 돼요. 참고로 가격은 자, 작년에 오고 올해도 왔는데 작년에도 이천오백 원, 일 인분에 이천오백 원. 요거 한번 비춰주시면 이게 이 인분 정도예요. 이 인분 정도. 일 인분에 이천오백 원이니까 일단 오시면 명수 정도 무조건 명수대로 다 시키시면 한번 먹고 딴 것도 드시면 돼요. 자, 이제 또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. 뿅!